이제 이어서 이선우님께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구성동에 거주하고 있는 이선우입니다. 구경찰대학교 법무연수원 부지에 엘에이치에서 육천칠백 세대 주택을 건설한다고 하는데 현재까지 진전이 없어 해당 개발 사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특히 육천칠백 세대가 입주하면은 교통량이 상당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도 되는데 이에 따른 교통 개선 대책은 시장님께서는 준비하고 계신지 구성동 주민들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장 큰 걱정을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선우 통장님 말씀대로 어, 주민들이 도대체 아, 이곳은 어떻게 돼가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사실 시장으로서 가장 좀 골머리를 썩이는 <laughs> 문제 중에 하나고요. 아까 역삼지구와 경찰대 문제인데요. 지금 이천십육 년에 만들어진 그 계획이죠. 어, 공공지원 임대아파트 말씀하신 대로 육천칠백 세대 어, 이거를 하겠다는데, 구성동, 마북동, 청덕동 시민들께서는 그 아파트가 그렇게 들어오면 안 그래도 지금 교통이 크게 문제고, 사실은 과거에 우리 구성동, 마북동, 청덕동 할 때 좀 길 문제부터 <laughs> 제대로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도 교통체증이 뭐 많이 빚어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또 이렇게 개발이 된다 하면은 많은 걱정을 하시고 계신 걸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역교통대책을 세워달라고 계속 국토교통부 엘에이치에 요구하고 있는데, 거기는 거기대로 이게 뭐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서 지금 뭐 난색을 표하고 있는 이제 상황이죠. 그래서 엘에이치도 그런 계획만 갖고 있지 아직 진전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용인 특례시가 교통대책이 없는 상황에서는 그 계획을 그대로 가는 건 안 된다는 입장을 강하게 이제 표명을 해왔기 때문인데요. 제 생각은 이천십육 년 그 생각에서 벗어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계획을 그대로 쭉 밀고 나갈 이유가 없다는 게 제 개인 생각이에요. 발상의 전환을 해서 우리 용인은 지금 새로운 이 도약의 계기를 지금 마련했거든요. 말씀드린 대로 국가산업단지 조성이 돼서 이 반도체 이 프로젝트가 온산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의 투자까지 다 이루어지면 세계 반도체 생산의 삼분의 일이 용인에서 나온다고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많은 일자리들이 생기기 때문에 아까 제가 직간접 고용 효과도 뭐 백육십만 명, 뭐 백사십팔만 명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아, 많은 일자리들이 생기고 인기, 인구 유입이 되고 그러면 그 인구들이 살 공간도 필요하고 이래서 아, 새로운 이 용인 전체를 놓고 이 발상을 좀 전환을 해야 되겠다. 게다가 플랫폼 시티하고 멀지 않은 곳이고, 아, 그래서 과거 이천십육 년의 계획을 그대로 꼭, 어, 고집을 해서 지금 이 그 우리 용인특례시와 엘에이치 입장이 팽팽히 맞서 있는 이거를 마냥 시간을 끌면서 이대로 아무 대책 없이 방치해서 갈 건가, 아니면, 어, 좀 발상의 전환을 해서 엘에이치와 우리 특례시가 접점을 찾는 그런 어떤 새로운, 어, 지혜로운 대안을 만들 건가, 이제 이런 기로에 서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시가 더 분발하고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어, 시장님 답변 감사하고요.